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시행 예정인 돌봄통합지원법에 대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 법은 의료, 요양, 보건, 돌봄 서비스를 지역사회에서 통합 지원하기 위한 법인데요. 육십오 세 이상 중증장애인을 포함한 대상자 선정과 지자체 직권 지원, 통합정보시스템 구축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법은 노쇠, 장애, 질병, 사고 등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병원이나 요양시설이 아닌 살던 지역에서 지속적이고 통합적 돌봄을 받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를 위해 관련 시행령과 시행규칙의 세부사항이 정해졌는데요. 그 내용이 바로 유월 십일일부터 다음 달 이십일일까지 입법 예고된 사항들입니다.
먼저 돌봄 통합지원 대상자는 육십오 세 이상 또는 중증 장애인 중에서 복지부 장관이 정한 사람, 긴급복지 지원이 필요한 경우 지자체장이 직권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로 인해 돌봄 사각지대의 노인분들에 대한 빠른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통합지원회의를 운영하여 지자체 공무원, 전문기관, 지역 전문가들이 개인별 지원계획을 세우고 필요에 따라 국민건강보험공단, 국민연금공단, 장애인개발원 등 전문기관이 전문 업무를 위탁받도록 지정했습니다.
시스템 측면도 중요합니다. 각 지자체는 통합지원정보 시스템을 통해 대상자 정보, 서비스 요구사항, 퇴원 퇴소 정보 등을 공유 관리하게 됩니다. 또한 복지부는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을 전산 시스템 구축 운영 기관으로, 한국보건복지인재원을 전문 인력 양성 교육기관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번 시행령 시행규칙은 칠월 이십일일까지 입법 예고됩니다. 해당 기간 동안 의견을 제출하실 분은 대상 기준, 현장 적용 시 행정적 절차, 정보시스템 개인정보 처리 부분에 대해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의견 제출은 복지부 의료요양돌봄 통합지원단 또는 국민참여입법센터 웹사이트를 통해 가능합니다. 이 법 시행이 지역사회 돌봄 체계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육십오 세 어르신이나 중증장애인 분들께 현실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돌봄통합지원법이 잘 구축되기를 희망합니다.